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가서 칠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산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귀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뒤끝을 핥으며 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리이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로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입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이 새벽에도 우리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미가서 칠 장 이제 후반부를 좀 같이 보았습니다. 어제 잠깐 말씀을 드린 대로 미가서 칠 장은 선지자의 탄식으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선지자, 미가 선지자가 바라본 이스라엘의 현실은 무엇 하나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사람들은 부패했고 신뢰는 무너졌고 사랑은 식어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미가서는 여기서 절망으로 끝나지 않고 칠 장 십일 절을 이제 기점으로 해서 하나님의 어떤 회복의 약속들이, 또 하나님의 회복하심들이, 또 하나님의 행하심들이 한 가지 한 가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절망 가운데에 머무르지 않고 그 절망 속에서도 그 모든 것을 변해서 희망으로 바꿔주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 또 하나님의 응답, 그렇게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하는 그 고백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선지자는 먼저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산림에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시옵소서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주의 지팡이라고 하는 단어가 좀 눈에 들어옵니다. 여러분 주의 지팡이라고 하면 조금 익숙한 구절이 생각나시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예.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예, 주의 지팡이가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주의 지팡이는 하나님의 어떤 인도하심을 또 보여주고 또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또 보호하시는 분임을 잘 표현하는 단어가 바로 이 주의 지팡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그 주의 지팡이로 사랑하는 백성들을 친히 이렇게 돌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어서 마가는, 미가는 이스라엘을 갈림 속에 살림에 홀로 거주하는 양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는 과거에 민수기에 보시면 이 발람 선지자가 나오는데요. 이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보면서 했던 예언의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홀로 거주하는 백성이다라는 표현을 이제 씁니다. 그러니까 민수기 이십삼 장 구 절에 나오는데요. 이것은 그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떤 뜻에서 하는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구별, 구별하여서 지키는 특별한 백성이다라는 그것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홀로 거주하는 백성. 하나님께서 지, 특별히 지켜주시고 인도해 가시는 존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지칭할 때에 홀로 거주하는 백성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백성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사랑해 주셨던 이 이스라엘이 지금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고 또 불순종했고 불의를 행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미가서에 쭉 왔던 그 모든 내용들이 다 이스라엘이 범죄했던 내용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범죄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자신의 소유로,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고 주의 기업이라고 하는 이렇게 믿음의 고백이 담겨진 표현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지자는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 먹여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바산과 길르앗이라고 하는 곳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들어갈 때에 가장 먼저 정복했던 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곳은 목초지였고 땅이 굉장히 비옥했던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바산과 길르앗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 풍요로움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좀 정리해 본다면 미가 선지자가 특별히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간구하냐면, 하나님 그 홀로 거주하는 백성, 특별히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고 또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여달라는 것처럼 다시금 하나님의 주시는 그 은혜와 풍요로움들이 회복되기를 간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미가 선지자의 고백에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실까요? 우리 십오 절 말씀인데요. 십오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십오 절 말씀을 일단 보시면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굉장히 좀 긍정적인 응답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요. 하나님은 어, 미가 선지자의 그 간구에, 기도에 내가 이적을 보이겠다라고 일단 말씀을 해 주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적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놀랄 만한 사건들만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출애굽할 때 잘 아는 것처럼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이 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이적 사건이잖아요. 또 그들이 출애굽을 한 이후에 첫 번째 홍해를 만납니다. 근데 홍해 앞에서 홍해가 어떻게 되죠? 예, 홍해가 갈라집니다. 예, 굉장한 이적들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이적을 보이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열 가지 재앙이나 혹은 홍해가 갈라지는 그런 큰 사건들도 포함이 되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내가 이적을 보이겠다라고 하는 그 의미 속에는 우리가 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에 아, 이건 상식이 아니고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것은 다른 누군가가 아닌 하나님밖에 하실 수 없는 것이구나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이는 큰 기적들 이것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무리 이 일을 보고 생각을 해도 아, 하나님밖에는 이 일을 하실 분이 안 계시고 돌아보니까 아, 하나님만 이 일을 하실 수 있어, 이렇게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내가 이적을 보이겠다라고 하는 그 말의 예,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신앙의 관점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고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 때에 아무리 봐도 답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는 누구한테 나오죠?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그럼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을 해주십니다. 뭐 그때는 잘 모르겠지만 혹여 좀 시간이 지난 이후에 어, 좀 돌아보면, 그래, 하나님밖에는 이렇게 해주실 분이 안 계셨고 하나님밖에는 이 일을 행하실 분이 안 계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예, 그것이 바로 오늘 십오 절에 말씀하시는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겠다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의미입니다. 자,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시면요. 십육 절입니다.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귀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티끌을 핥으며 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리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야, 이 일은 도저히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행하실 분이 안 계시다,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라고 했을 때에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고 사람들, 열방은 부끄러워하게 될 것이고 입을 막고 두려워 떨게 될 것이다 라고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그 위엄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고 결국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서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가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응답을 보면서 십팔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전반절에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라고 말을 합니다. 아무리 돌아봐도 세상의 신들은 그렇게 할 수 없지만 그 주님밖에, 그 주님밖에는 이런 일을 행할 분이 안 계시고 그러기에 주와 같은 신은 없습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 사람들은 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매우 두려움의 대상으로만 여겼습니다. 그래서 신들은, 그들이 생각하는 신들은 인간의 마음이나 인간의 생각이나 인간의 아픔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단지 제물과 제사를 드릴 때만 그 베푸는 사람에게 이 호의를 베풀고 복을 주는 그런 존재로 여겼다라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예, 다릅니다. 무엇이 그토록 다를까요? 하나님은 죄에 대해 분명히 분노하시지만 십팔 절 후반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진노를 오래 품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야기하죠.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이나 우리의 죄를 발로 밟으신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죄가 다시는 고개를 들지 못하도록 죄를 발로 밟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그 죄를 어떻게 해요? 깊은 바닷속, 그 심연으로 그 죄를 던져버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를, 그러한 죄를 다시는 건져 올릴 수 없도록 깊은 바다에 던지셔서 그 죄를 어떻게 해요? 이제 던져버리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아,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면 당연히 용서해 주시고 당연히 이렇게 행하시겠다, 그렇게 면죄부를 삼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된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와 함께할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당신의 백성들을 살리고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그 죄를 친히 해결해 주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죄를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내가 죄 짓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살려고 노력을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또 실수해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죄악들을 어떻게 하시죠? 예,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죄를 발로 밟으시고 깊은 바닷속에서 던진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우리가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또 미가 선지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와 같은 신이 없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의 모습 또한 일상에서 이뤄가는 거룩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교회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거룩한 삶이 아닙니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미가서가 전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뭐 지금 우리의 시대로 이야기한다면 교회라고 하는 어떤 테두리 안에서만 거룩을 지켜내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 특별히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모든 발걸음이 머무르는 곳곳마다 그곳에서 거룩한 삶을 분명히 예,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지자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성품을 찬양하면서 말씀을 맺게 되는데요. 우리 마지막 이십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옛적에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아멘. 이십 절을 읽다 보니까 갑자기 갑자기 야곱과 아브라함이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지 하나님께서 그냥 뭐 뜻하지 않게 뭐 우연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그들의 조상들과 이스라엘의 조상들과 맺었던 언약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잊어버린 분이에요? 잃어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죠? 잃어버리지 않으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가운데 그냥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에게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왜 하나님 그것 가운데 응답을 하지 않으실까? 잊어버리고 계신 것이 아닌가? 우리가 혹여 그런 생각이 들 때에 이십 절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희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야곱에게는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예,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바라기는요, 우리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우리 사랑하는 천호동교회 모든 성도들에게도 그대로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의 사랑하는 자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되고 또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신앙 가운데 풍성히 넘쳤으면 예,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회복과 은혜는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사랑에 기초한 영원한 약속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좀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사람은 시시때때로 변합니다. 앞에서 뭐 방금 몇 초 전의 마음과 지금의 마음이 금방금방 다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속성에 비추어서 오늘 말씀을 좀 본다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은 하나님께서 때가 이를 때에 한 가지 한 가지 다 예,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고백하면서 미가 선지자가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주와 같은 신은 없습니다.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또한 사람의 약속도 마찬가지죠. 때로는 우리의 약속을 누군가 했을 때에도 때로는 상황이 급해서 뭔가 상, 어, 환경 때문에 급하게 약속을 뭐 변경하기도 합니다. 뭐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약속은 때로는 희미해지고 또 약속을 어길 때도 있고 사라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은 수많은 세월과 인생의 풍파 속에서도 예, 한결 같습니다. 하나님은 진노를 오래 품지 않으시며 특별히 우리에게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고 옛적 약속을 오늘 우리에게 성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오늘 주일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예배 가운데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 미가서 말씀 가운데 주신 그 성실하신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경험한다면 우리의 마음에 그 말씀을 새길 때에 그 성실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은 여러분을 꼭 붙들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 또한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그러기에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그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많은 죄를 지었고 또 그들의 삶 가운데는 불의를 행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분명히 원하시는 것이 있다라고 미가서 육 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가 선지자는 아무리 그 이스라엘의 모습을 둘러보아도 보이는 것은 절망뿐이고 탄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대로 놔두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다시금 내가 이적을 보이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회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단순히 그냥 지금 이렇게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야곱으로부터 계속해서 이어졌던 약속이었음을, 그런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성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고 이루어 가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성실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또 회복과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